칠월 십삼일 제구십구 회차 통기타 창호 라이브 알림방송입니다. 팔월 삼일 백 회 특집을 일 회 앞둔 오늘 출연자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부산에서 오신 멋쟁이 색소폰 연주자 김휘영님. 두 번째는 코스모스를 닮은 엘리음악실의 최엘리님. 세 번째는 통기타 창호님이 속해 있으며 더 나눔 봉사단의 간판 트리오 팀이지요. 투앤원. 마지막 네 번째는 김해의 대표 트리오 남성 세 분인데요. 하모니가 아주 낭만적입니다. 낭만 하모니팀. 오늘도 진행의 통기타 창호님, 엔지니어의 착한 여우님과 해피미소님, 스패너분들과 함께 칠월 십삼일 일곱 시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팔월 삼일 백 회 특집 방송도 기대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통기타 창호, 통통.